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오늘 날씨가 좋지 않고요. 차갑고 또 새벽에는 눈이 내리고 또 오늘 코로나로 코로나 걸리신 분도 많고 그래서 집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도 있고요. 또 질병으로 또 <clears throat> 멀리 가 계시는 분도 계시고요. 여러 가지 교회도 춥고 안 춥습니까? <laughs> 예, 그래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즐겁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 한번 지난주 요절 한번 읽어봅시다. 요절 한번 암송해 봅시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이 생명의 빛입니다. <clears throat> 예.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또 그 만물을 다 지으신 분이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예수님 안에는 생명이 있고요. 이것은 사람들의 빛입니다. 빛이 임하면 어두움은 어떻게 되죠? 예, 떠나가게 됩니다. 빛이 임하면 사단이 떠나갑니다. 여러분 가정에 빛이 임하면 모든 악한 저주 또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 떠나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좋아요, 안 좋아요? 예, 이런 좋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도록 합시다. 예. 예, 좋은 일이에요. 예. 빛이 오셔서 이제 빛이 임하기만 하면 모든 그 어두움이 다 떠나간다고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의 결박들이 풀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묶고 있는 그 악한 것들이 풀리게 되죠. 사람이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행복하지가 않은 것입니다. 지금 얼마나 잘 삽니까? 그래도 헬 조선 그런 말 하잖아요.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예, 모든 게 있는데 지옥이에요. 마음이 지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속에 죄가 있기 때문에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빛이 임하면 우리의 마음이 천국이 되어지고요. 빛이 임하면 어두움이 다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 우리 한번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 말씀 그대로 띄워주세요. 빛이 어두움 속에 임했습니다. 빛이 왔어요. 영접하기만 하면 이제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어두움은 떠나가게 되어 있어요. 사망이 떠나갑니다.
빛이 임하기만 하면 우리의 가정에서 눈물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죄의 권세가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단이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빛을 깨닫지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빛이 왔다는 것, 빛이라는 것, 그걸 깨닫지도 알아보지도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종종 가끔 1년에 한두 번 이렇게 참새가 이렇게 날아다니다가 우리 열린 창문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길을 찾기 위해서, 나갈 길을 찾기 위해서 막 정말 발버둥을 칩니다. 막 날아다녀요. 살 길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다 막혀 있죠. 어디가 열려 있는지 몰라요, 이 새는. 그러니까 막 밤새 하루 종일 몇 날 며칠을 그렇게 찾아 헤맵니다. 길을 찾아 헤매요. 제가 보면 너무 안타까워서 좀 이렇게 잡아가지고 내 보내주려고 그렇게 해요. 그러면 제가 다가가면 어떻게 할까요? 도망가 버려요. 아니, 가만히 있으면 내가 살려줄 텐데 도망가 버려요. 막 기를 쓰고 도망가 버려요. 그래서 또 문을 이렇게 그 옆에 있는 문을 열어주려고 하면 또 도망가 버려요. 빛이 왔는데 사람들은 빛을 깨닫지도 못하고요. 빛을 보고 도망가 버려요. 빛을 부인해버리고 빛을 죽이려고 하고요. 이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깨닫지 못했는가? 우리가 많은 이유가 있어요. 사람들마다 예수님 빛을 영접하지 않는 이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이유는 많이 있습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보면 너무 황당해 보입니다. <clears throat> 상식적이지 않는 거죠. 싯다르타가 태어났다. 부모님에게 태어났다. 사람으로 태어났어. 누가 의심하지 않아요. 다 받아들여요. 근데 빛이신 예수님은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상식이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한다는 말이 있어요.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1 더하기 1은 2입니다. 거짓말하지 않아요.
사기꾼에 빠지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 숫자를 잘 안 믿어요. 딱 뻔한 건데, 숫자는 뻔한 건데 좀 몇 배로, 이거 1을 주면 <clears throat> 10이 나와 100이 나와, 숫자는 거짓말 안 해요. 특별하지 않는 한. <clears throat> 그런데 그 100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다 뭐 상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속지 않을 거야. 나는 속지 않아. 종교라는 것은 좀 허황돼. 특별히 기독교, 좀 모자란 사람들이, 좀 사기 잘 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속아가지고 믿는 종교쯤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 아니, 사람이 사람 이상도 될 수 없고 사람 이하 짐승도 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고, 어떻게 사람이 동정녀의 몸에서, 분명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 사이에서 태어나는 건데 어떻게 그런 일을 하고 그런 주장을 하느냐는 거예요. 나는 처음부터 속지 않을 거야. 아예 처음부터 그런 헛소리는 나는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이렇게 아예 딱 벽을 쌓는 거죠. 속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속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 빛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일반 사람들도 그래요. 방금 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마는 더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을 그들은 몰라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될 수 없어도 하나님은 인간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실 수 없겠어요? 인간은 불가능하지만 성령의 하나님의 역사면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안 믿어. 그건 좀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렇게 빠져드는 거야. 그건 속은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좀 더 들어가 보면 거기에는 무엇이 있냐면 <clears throat> 하나님을 모르는 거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성경에는 처음부터 인간이 타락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동정녀 탄생, 그리고 그 동정녀 탄생을 통해서 어떠한 구원이 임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이미 성경에 다 말씀을 하셨고, 그것은 계속해서 역사 속에서 말씀하는 대로 성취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 그것이 이루어졌어요. 그 예표가 이루어지고 또 이루어지고 또 이루어지고 수백 번 반복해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진짜 동정녀를 통해서 구원하신다는 예언은 진짜 맞는 말씀이고 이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사람들이 하나님도 모르고 말씀도 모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전혀 몰랐어요. 그들은 사실 성경 말씀 이렇게 귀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그들은 성경보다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렇게 경전들이 있습니다. 전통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탈무드 뭐 이런 거 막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생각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clears throat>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 분밖에. 단신이라, 우리는 유일신이라고 하지만 하는데 단신, 그 유일신은 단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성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 이걸 믿지 않아요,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아들 하나님이라고 했을 때에 그것은 그들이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망언, 마치 이렇게 이만희나 아니면 뭐 문선명 같은 사람이 내가 예수다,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들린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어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면, 하나님을 모르면 어떻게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가 있겠어요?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도 성경에서 말하는 메시아를 그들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는 돈을 잘 벌게 해주는 메시아예요. 부자 되게 해주는 메시아. 정치적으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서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구원해주는 그러한 정치적인 메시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바로 그러한 메시아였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름 자체가 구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구원은 정치 경제적인 구원이 아니에요. 만약 그러한 구원을 약속했다면, 그리고 그러한 구원을 주시는 분이라면 아마 전 세계 모든 사람들 70억 인구가 지금 예수님 믿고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구원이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정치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로마가 물러가야 된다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식민지 유대 사회를 살면서 로마에 대항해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너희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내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돈을 좀 줘야 되겠다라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돈이에요. 지금 사람들이 열망하는 건 뭡니까? 경제적인 문제예요. 정치적인 문제예요. 예수님은 그러한 부분에서 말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하는 구원은 죄로부터의 구원이고요. 성경에서 끊임없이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죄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연합된 존재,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인간이 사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만들면서 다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생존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어떤 생존의 방법이 있냐면 하나님과의 연합입니다. 영적인 존재로 만들었어요. 영적인 존재로 만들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연합 속에서만 인간은 완전해질 수가 있어요. 연합 속에서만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연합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흘러오는 은혜와 능력과 사랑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그 연합의 축복 속에서 인간은 진정한 기쁨을 누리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모든 것을 다 잃는 거예요. 마치 여기에 지금 우리 집사님이 꽃꽂이를 예쁘게 했습니다. 옆에 있는 꽃과 다른 점은 무엇이냐면 이건 잘려져 있어요. 끊어져 있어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죽어 있어요. 때가 되면 시들어서 죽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는 인간의 상태입니다.
그 분리가 무엇으로부터 왔냐면 죄로부터 온 것이에요. 죄가 들어오는 순간 분리가 일어났고 에덴에서 쫓겨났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공급을 받지 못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영적인 부분이고요. 예수님의 구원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의 구원인데 사람들은 그걸 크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 세상에 있는 물질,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빛인 것처럼 보입니다. 돈을 벌면 그게 빛이에요. 돈이 빛이고 명예가 빛이고 권력이 빛이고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것, 그게 빛이에요. 그러나 그 빛은 잠깐 반짝이는 거예요. 잠깐. 그 빛은 하늘의 영원한 빛에 비하면 그것은 빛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어둠일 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영원한 빛이 아니라 잠깐 빛나는 그 빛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예수님에게는 관심이, 빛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런 빛 나에게 소용이 없다 그 말이에요. <clears throat> 사람들이 빛이 왔으나 깨닫지 못한 이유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너무 낮은 곳으로 와버렸습니다. 너무 낮은 곳으로 와버렸어요. 예수님이 재벌, 빌 게이츠 아들 그 정도로 왔으면 사람들은 우러러 봤을 거예요. 그 빌 게이츠 아들이 내가 너희들 좀 구원해 줄게 하면 기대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베들레헴 마구간에 누울 자리도 없어가지고 말, 구유 거기에 누여져 있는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왔습니다. 가난한 집 아들로 왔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을 말했을 때 사람들의 생각이 무엇이겠습니까? 니까짓 게 무슨 구원을 우리를 한다고. 너나 구원해라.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네가 뭔 구원을 하겠냐. 아무것도 없는 것이에요. 나보다 돈도 없고 나보다 권력도 없고 나보다 힘도 없는 네가 어떻게 나를 구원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느냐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외에도 믿지 못하는, 예수님이 빛이시지만 빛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궁극적인 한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쳤어요. 빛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군대에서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산속에서 우리가 훈련을 많이 받았는데 담배불 켜지 말라고, 성냥불 켜지 말라고. 작은 불빛이지만요, 저 몇 킬로 떨어져 있는 곳에서도 그 불빛이 보이기 때문에, 그 어둠을 이기고 불빛이 보이기 때문에 그 불 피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산속에 촛불 하나만 켜도 산 밑에서 그 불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빛은 엄청난 빛이에요. 영원한 빛이에요. 감출 수가 없는 빛이에요. 그 빛이 비쳤는데 그러면 어두움이 깨닫는 게 당연한 것인데 깨닫지를 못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둠이라는 것은, 우리는 어둠이라는 것은 죽었기 때문에 깨닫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죽어있는 사람에게는 태양이 비춰도 깨닫지를 못해. 빛을 보지를 못해요. 오히려 더 빨리 부패할 뿐이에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빛이신데 인간이 영접하지 않는 이유는 아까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것은 다 사족에 불과한 것이고, 진짜 이유는 무엇인가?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깨닫지를 못해요. 빛이 와서도 온 줄을 몰라요. 빛을 보지도 못해요. 왜? 눈이 감겨 있어요. 맹인이에요. 죽었어요. 시력을 상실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빛을 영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보고 그 빛 앞에 나아가고 그 빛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의 삶의 어둠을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에게 먼저 일어나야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거듭남의 역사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3장 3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궁금함이 생겼어요. 정말 빛이실까?
빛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와서 질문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이 니고데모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습니다. 빛이 왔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도 못하고 경험하지 못해요. 그래서 니고데모에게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너는 죽었다 깨어나도, 니고데모는 지식인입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이요, 권력자입니다. 국회의원이었어요. 그래도 네가 백날 연구해도 너는 깨닫지 못해. 이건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문제가 아니라 거듭남의 문제야. 이건 거듭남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 거듭남의 역사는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머리 좋다고 깨닫는 게 아닙니다. 우리 그 다음 말씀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 물과 성령은 같은 의미예요. 성령으로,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거듭남은 일어나지 않고요. 거듭남이 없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성탄절이 수백 번 성탄절을 맞이해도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은혜와 능력을 힘입지는 못해요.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인 성령의 <clears throat> 역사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 심령을 거듭남으로 거듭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소망 안 하세요? <laughs> 한번 따라서 합시다. 거듭나게 해주십시오. 내 심령이 거듭나게 해주십시오. 눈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귀가 열리게 해주십시오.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인 것입니다. 눈이 열릴 때에, 성령이 거듭나게 하실 때에, 새로운 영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살아나게 해주실 때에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내가 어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죄에 매여 있는 존재, 사단에게 속아서 지금까지 어리석게 이 세상을 살았다는 그러한 사실을 깨닫고 동의하고 자복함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 진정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거듭날 때에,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날 때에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동의하고 자복하는 거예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것이 그의 진실이 되는 것입니다. 거듭날 때에 우리는 내가 어둠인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빛을 깨닫게 되어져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구나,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늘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시는구나. 그것을 맛보고 체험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진정으로 이러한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날 때에 우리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가 있게 되어지고요, 영접하게 되어지고 예수님 안에 있는 그 모든 은혜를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첨단은광교회 성도님들은 지금 여기 계시는 분, 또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 한 사람도 다 빠짐없이 성령께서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거듭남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거듭남을 통해서 빛을 영접하게 되어지고요, 빛을 영접함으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여기서 깨닫지 못한다는 말은 실제적으로 깨닫지 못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말씀 그대로예요. <clears throat> 오직 성령의 역사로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깨닫지 못한다는 말은 이기지 못한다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할렐루야. 빛은 어두움을 이기지 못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면, 빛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면 이제 사망의 권세가 떠나간다, 그 말입니다. 어두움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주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믿습니까? 사단 마귀의 권세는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빛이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심령에서 어두움은 더 이상 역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충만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은 빛이시고요, 우리가 이렇게 차가운 날씨에도 나와서 오늘 예배를 하고 오후에는 또 성탄 축하 행사를 하고 내일은 성탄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나도 알지 못한 사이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빛이신 게 믿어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어서 우리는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예배하고 또 앞으로도 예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빛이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